부부 갈등, 역할 기대와 수행의 불일치 1. 역할 기대와 수행의 불일치 1. 서로에게 바라는 역할 기대에 비해 그 수행하는 바가 부족하거나 전혀 다른 형태로 나타날 때 부부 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러한 갈등들은 결혼 전에는 잘 보이지 않는다. 두꺼운 콩깍지를 쓰게 되는 연애 기간 동안 두 남녀는 서로를 향한 사랑의 감정에만 충실하고 집중하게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야말로 내가 진정 원하는 이상형이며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을 사랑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 확신한다. 서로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한다. 결혼 전 연인은 더 사랑받고 사랑하기 위해 상대에게 자신을 맞추며 아름답게 포장한 자신을 보여줌으로써 사랑의 욕구를 충족시킨다. 하지만 결혼 후에는 표장을 벗고 원래의 자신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며 상대방이 내게 맞춰주기를 기대한다. 어떤 부부는 사랑이라는 감정은 일방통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결혼 후 배우자에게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는 경우도 있다. 남편들은 집에 돌아오면 맛있는 저녁 식사와 안락한 휴식을 원하지만 맞벌이 아내들에게 그런 요구는 너무나도 벅차다. 아내들 역시 친정집의 남편이 종종 용돈도 드리고 안부 전화도 하며 신경 써주기를 기대하지만 대부분의 남편들은 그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다. 남자들은 아내가 맞벌이도 하고 동시에 집안일까지도 잘 해내는 원더우먼이기를 바라기에 기대만큼 부응할 수 없는 가능성이 더 많다. 여자들도 평생 편한 친구처럼 지낼 수 있는 배우자를 원하면서 동시에 아버지같이 늘 기댈 수 있는 역할까지 기대한다면 이 또한 역할 기대와 수행의 불일치가 일어나 마찰이 일어난다. 부부에게 아이가 태어나면 이제 배우자로서의 역할뿐 아니라 부모로서의 역할도 올바르게 수행해야 한다. 그러나 부부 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서로 자신의 욕구에만 치중하여 양육의 일관성을 갖지 못하며 배우자와 형성하지 못한 친밀함을 아이에게서 찾으려 하기도 한다. 이럴 때 상대 배우자는 자칫 자녀에게 질투와 미움 등의 부적절한 감정을 가지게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부부는 자녀의 올바른 양육을 위하여 더욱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부모로서의 역할뿐 아니라 늘어난 역할 수행으로 혼란스러울 배우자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독려해 주어야 한다. 아이가 유년기를 지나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사춘기에 접어들면 자신을 부모에게서 독립된 하나의 인격체로 인식하게 된다.
그러나 이러한 아이의 사고와 부모의 사고는 상충하는 경우가 많다. 많은 부모들은 자녀를 자신의 일부이며 소속된 존재라고만 여긴다. 그래서 자신들의 간섭과 통제에 자녀가 저항하고 벗어나려 하는 이유를 이해조차 하지 못한다. 부모들의 이런 태도는 자녀의 정서적 변화에 대한 믿음의 부재로부터 온다. 자녀들이 장성하여 결혼하게 되면 가족 구성원은 다시 기본 구성원인 부부만이 존재하게 된다. 이 시기의 부부 관계에서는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부부 간의 문제가 표면에 드러나면서 새로운 갈등의 양상이 나타난다. 가족 간의 친밀한 유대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의 문화적 특성상 부모의 문제는 결국 출가한 자녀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쳐 갈등의 정도가 더욱 복잡해지고 심화되기도 한다. 결혼이라는 현실 속에서 부부는 서로를 향한 역할 기대와 자신의 역할 수행의 차이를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해 나가야 한다. 하지만 건강하지 못한 부부 관계에서는 기대와 역할 수행의 불일치에서 오는 욕구의 불만족으로 인해 갈등이 빚어지고 배신감을 느낄 수 있다. 그런 경우에는 우선 서로를 향한 사랑의 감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역할 기대와 수행의 불일치. 2. 부부는 한 울타리 안에서 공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데 행복하려면 공동생활 규범을 잘 지켜야 된다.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짐에 따라 따로 보내는 시간이 증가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의식주는 물론이며 문화생활과 여가생활도 함께 하게 된다. 그러면서 자신이 할 수 없는 역할을 상대방이 해주기를 기대하며 살아간다. 일반적으로 남성은 여성이 집안일을 잘해주기를, 여성은 남성이 밖에서 일을 잘해주기를 바란다. 그 외에도 자신이 바라고 꿈꿔왔던 이상에 맞게 행동해주기를 원한다. 그리하여 정서적으로 위안이 되고 안정감을 찾게 되는 것이다. 다른 한편 남편은 아내가 자신의 가치관이나 생활습관에 맞춰 행동해주기를 바라고 반대로 아내도 남편에게 똑같은 것을 바란다. 또한 상대방이 나를 위해 행동하고 따라줬으면 하는 기대심리와 상대방을 자신의 가슴 품에 안고 함께 살려는 소유욕이 있다. 그러나 자라온 환경과 가치관이 다른 두 사람이 완전히 만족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먹는 음식과 입는 옷에서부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더구나 자신의 습관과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편이 나을 것이다.
이렇듯 다른 두 사람이 부부로 살아가기 위해선 공동생활에 필요한 역할을 일정한 규칙으로 정해 서로 도우며 하면 좋을 것이다. 성역할을 구분하지 않고 아내는 남편의 일을 돕고 남편은 아내의 일을 도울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내와 남편의 역할에 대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구별을 하게 된다. 아내는 육아와 집안일을, 남편은 가정 경제생활을 책임지도록 내면적으로 규범화되어 있다. 여성에겐 여성의 역할이, 남성에겐 남성의 역할이 있다고 믿는 것이다. 그리고 서로는 상대방에게 서로의 역할을 훌륭하게 해낼 것을 기대하고 있다. 남편이 아내에게 바라는 것은 많을 것이다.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우고 남편의 내조를 잘 해주기를 바랄 것이다. 시댁 식구들과도 화목하게 지내 가정을 평화롭게 해주기를 바라기도 할 것이다. 아내 또한 남편에게 많은 기대를 할 것이다. 가정적이며 자상하고 가슴이 넓기를 원할 것이다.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는 것이 열거할 수도 없을 만큼 많겠지만 기본적으로 바라는 것은 비슷할 것이다. 이렇게 상대에게 기대하는 성역할을 상대방이 흡족하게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면 갈등이 생길 수 있다. 공동생활이 삐걱대기 시작하며 싸움이 잦아질 것이다. 부부란 화음과 같은 것이다. 어느 한쪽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양쪽이 잘해야 감미로운 화음을 낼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어느 한쪽에서 음정을 맞추지 못한다면 바로 불협화음이 발생한다. 거기에 리듬이나 박자까지 서로 다르면 음악이 아니라 소음이 될 것이다. 근래에는 많은 부분에서 성역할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다. 남성과 여성의 벽이 허물어지고 있다. 여성이 남성의 영역에 진출하는 것이 낯선 일이 아니다. 때로는 가정에서 남성이 육아나 살림살이 같은 여성의 역할을, 여성이 경제 주체로서 남성의 역할을 대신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이런 현상은 이례적인 사례이고 근본적으로 여성과 남성의 성역할은 유지되고 있는 듯하다. 여성도 경제활동을 많이 하면서 경제활동 면에서는 성역할 경계가 줄어들었다. 그러면서 육아 문제가 크게 대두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 해결해 보지만 이에 따르는 어려움과 문제점도 많다. 아이를 둘 가진 어느 부부가 있다. 아내는 활동적이며 사회생활을 적극적으로 하여 어느 기업체 중간 관리자로 일하고 있다. 이들 부부는 젊은 때는 미래를 바라보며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였다. 남편도 아내의 사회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도왔다.
자신이 불편한 것은 기꺼이 감수하면서 아내의 사회생활을 용인하였다. 그리고 아내가 사회적 지위가 높아가는 것이 마냥 즐겁기까지 하였다. 그러는 중에 아이가 하나 둘 태어나게 되었다. 아내는 바쁜 생활 가운데서도 아이들을 돌보느라 애를 쓰곤 하였다. 남편도 그런 아내를 돕는다고 아내를 거들며 집안일들을 하곤 하였다. 그리고 아무런 불만이 없었다. 그러나 이런 나날이 계속되자 남편의 가슴에 회의가 일기 시작했다. 저녁은 혼자 먹기 일쑤고 어쩌다 아내와 먹는다 해도 외식으로 해결하는 것이 전부였다. 갑자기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이 그리워지기 시작하였다. 아내의 늦은 귀가는 집안을 쓸쓸하게 만들었다. 아이들이 해외로 어학연수를 떠난 요즘은 더욱 허전하게 느껴졌다. 이런 불만을 아내에게 털어놓으며 회사를 그만두었으면 좋겠다고 했다. 아내는 아이들 교육비가 얼마나 비싼지 아느냐, 당신이 교육비를 댈 수 있느냐, 나 아니었으면 어떻게 아이들을 해외로 어학연수를 보내겠느냐, 자신은 계속 사회생활을 하겠다며 남편의 말을 일축하고 말았다. 남편은 계속 아내와 대화하며 설득하였으나 사태가 호전되지 않자 포기하고 말았다. 결국 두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 어느 배우자의 욕구를 접었을까? 절반씩 양보했을까? 아니면 서로의 욕구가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경제나 가계 운용 방법 등 매우 많은 분야에서 생기는 것을 볼 수 있다. 대표적인 것이 종교 갈등이다. 자신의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를 배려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 그러나 상대방의 인생을 버려둔 채 가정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라고 하기도 어렵다. 상대방의 인생도 중요한 것이다. 이러한 선택의 기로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이해와 평형 감각이다. 남성과 마찬가지로 여성의 경제사회 활동은 돈을 버는 것 외에 여성의 생활과 인생에서 사람의 욕구 중 상위에 있는 자아실현 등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남성도 잘 알아야 된다. 가사나 육아보다 회사에서 사람을 만나고 일하기를 좋아하고 원하는 여성도 많다. 앞으로는 더 그럴 것이다. 남녀평등을 생각할 때 남성의 사회경제적 활동에 대한 욕구를 접으라고 하는 것과 여성의 그것을 동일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다. 강요하는 것은 위험하다. 결정하는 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욕구의 정도이다. 당사자에게는 욕구가 강하면 더 중요하고 덜 강하거나 약하면 그만큼 덜 중요한 것이다.